안녕하세요. 내과 진료만 삼십 년 넘게 해온 이도현입니다. 오늘 이야기 정말 끝까지 꼭 들어보셔야 합니다. 왜냐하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요, 대부분의 병원에서는 먼저 말하지 않고 제약회사에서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저는 이걸 꼭 말씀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도 많은 분들이 몸이 아프고 기운이 없는데 그 이유를 제대로 모르고 그냥 참으며 살고 계시거든요. 오늘 이 내용을 들으시면요, 내 몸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해하게 되실 거고 앞으로 건강을 지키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도 명확해지실 겁니다. 그러니까요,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. 지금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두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근육이 빠지면 생기는 문제들. 많은 어르신들이 진료실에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선생님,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겠죠? 근데요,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. 근육이 빠진다는 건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문제가 아닙니다. 우리 몸의 전체 기능이 서서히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근육이 줄어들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, 쉽게 피로해지고 자꾸 눕게 되고 걷다가 중심이 흔들리고 잘 넘어진다. 혈압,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뼈가 약해지고 낙상, 골절 위험이 높아집니다. 심지어 당뇨, 심장병, 암의 위험도 올라갑니다. 실제로 근육량이 적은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사망률이 네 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제가 진료했던 칠십이 세 정순 씨라는 분이 계세요. 이분은 단백질 음식만 먹으면 체해서 못 드셨고 기운이 없어서 하루 대부분을 누워 지내셨습니다. 혼자 화장실 가는 것도 너무 힘들다고 하셨죠. 제가 그분 식사 습관을 조금 바꿔드리고 소화를 도와줄 수 있는 방법도 함께 실천하셨는데요. 그렇게 삼 개월쯤 지나고 나니까 운동도 하지 않았는데 근육이 오 킬로그램이나 늘었고 지금은 시장도 혼자 다니시고 손자 돌보러 외출도 하신답니다. 혹시 아래와 같은 증상 있으신가요? 단백질 음식만 먹으면 체하고 속이 더부룩하다. 밥은 먹었는데 기운이 없다. 다리에 힘이 없고 오래 못 걷는다. 이런 증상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근육이 빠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? 먼저 꼭 알아두셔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. 나이가 들면 소화효소가 급격히 줄어든다는 겁니다. 육십 세 이후에는 소화효소가 칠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다는 연구도 있어요. 그러니 단백질을 먹어도 잘 소화가 안 되고 제대로 흡수가 되지 않아서 근육이 만들어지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딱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소화 효소를 회복해 주는 것. 둘째, 흡수가 잘 되는 단백질 섭취. 셋째, 생활 습관을 조금씩 바꾸는 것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. 단백질도 아무 단백질이 아니라 소화가 잘 되고 흡수율이 높은 단백질을 선택해야 한다는 겁니다. 실제로 병원에서도 회복 중인 환자분들께 자주 안내드리는 단백질 제품이 있습니다. 유청에서 분리한 고순도 단백질로 소화 부담이 적고 흡수율이 높아서 어르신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어떤 제품인지는 이 영상의 고정 댓글이나 채널 홈화면 더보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복용법이나 하루 섭취량도 간단하게 안내되어 있어서 처음 드시는 분들도 쉽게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. 생활 습관 이렇게 바꿔보세요. 아침에 일어나서 십 분 정도 천천히 걷기. 하루 한 끼는 단백질 반찬 꼭 챙겨 드세요. 물은 하루 여섯 잔 이상 조금씩 자주 드시고 밤 열 시 전에는 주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무리한 운동 말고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섰다 다섯 번만 해보세요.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하셔도 몸이 분명 달라질 겁니다. 지금까지 들으시면서 해볼만 하겠다 싶으셨다면요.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이런 건강정보 꼭 필요한 분들께 더 널리 전달될 수 있습니다. 근육이 회복되면 삶이 바뀝니다. 근육이 회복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? 걷는 게 편해지고 계단이 무섭지 않게 됩니다. 밤에 푹 잘 수 있게 되고 식욕도 돌아옵니다. 기운이 돌아오니까 외출도 더 자주 하게 됩니다. 무엇보다 내 몸에 자신감이 생깁니다. 몸이 달라지면요, 마음도 함께 달라집니다. 사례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. 김영섭 어르신은 지팡이 없으면 마트도 못 가셨는데 삼 개월 후에는 혼자 장도 보고 가까운 공원도 산책하신답니다. 박정임 어르신은 불면증에 소화불량까지 겪으셨는데 지금은 체온도 오르고 다리에 힘이 생겼어요 라고 웃으며 말씀하세요. 이건 약만 먹어서 되는 게 아닙니다. 제대로 알고 꾸준히 실천했기 때문에 바뀐 결과입니다. 나는 이미 늦었어. 가장 위험한 생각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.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나요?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근육은 나이보다 지금 내가 뭘 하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. 지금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. 칠십 대, 팔십 대 분들도 삼 개월 안에 근육 회복한 사례 정말 많습니다. 근육은 장기입니다. 근육은 단지 팔다리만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. 심장, 간처럼 생명을 유지해주는 중요한 장기입니다. 그리고 다행히도 근육은 회복 가능한 장기입니다. 내가 오늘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삼 개월 뒤 내 몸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근육은 나이보다 습관이 더 중요합니다. 회복의 핵심은 첫째, 소화효소. 둘째, 단백질. 셋째, 생활 루틴입니다. 지금부터 실천하면 삼 개월 뒤 내 몸이 분명히 달라집니다. 지금 내가 하는 선택이 나의 삼 개월 뒤를 바꾼다. 건강은 평생의 자산입니다. 몸도 마음도 함께 좋아질 수 있도록 정확하고 따뜻한 건강 정보로 늘 곁에 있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